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타크넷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최근 좋은 소식은 계속되고 있죠. 근데 가격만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약간의 계기만 있으면 얘는 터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건데, 현 시점 여러분들이 보시는 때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이 뭐가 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자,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전 정확하게 24년 10월 31일 목요일 오전 8시 46분에 센티넬 프로토콜 90.5원에 104원까지 15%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센티넬 프로토콜이었냐? 이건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말씀드렸던 건데, 자, 센티넬 프로토콜은 현재 본사의 이름이 체인 바운티로 바뀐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rebranding을 이것도 진행을 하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토큰이 언제 발행이 된다? 10월 발행. 근데 분명 29일까지 이야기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말일? 여기서 진행되겠네? 그럼 자연스럽게 한 번은 올라갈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바라볼 수밖에 없지 않았었겠습니까? 하다 보니까는 말일에도 꾸준하게 반응 없다가 여기서 수급 들어온 거 보고 뭔가 터지기 직전이구나 생각을 해서 여기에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어떻게 되었다? 지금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목표했던 104원 이상에서 꾸준하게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서 걸어만 놨더라도 15% 못 먹으면 이상한 거였겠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요즘 좀 고생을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요거 하나만 잘 풀면 그래도 이번 달 한 달 농사는 마무리 지을 수 있었겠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고 저는 다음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어떤 걸 보면서 JP모건 트럼프 당선되면 비트코인 금 못 오른다. 근데 당선 직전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벌써 비트코인 1억 가까이 올라온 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면 이거는 앞으로 더욱더 커지면 커지지 줄어들진 않을 것이기 때문에 더욱더 지켜봐야 되겠다. 그럼 알트코인 순환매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강하게 오지 않겠습니까? 네, 그걸 보면서 그동안 사업은 잘 되는데 많이 못 올라간 종목들 위주로 list up 해놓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으로 안내를 드릴까 하는데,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야죠. 어떻게 하면 같이 할 수 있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감 느끼시게 된다면 그만큼 제가 좋은 퀄리티의 종목을 보내드리게 되었다, 이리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스타크넷 최근 어떤 내용 발표했죠? 스타게이트 2.0 베타 mainnet 적용했다. 자, 그러면서 이것 통해서 어떤 게 새롭게 훅 하고 올라오게 됐냐면 스테이킹. 지금 스타크넷 관련해가지고 DeFi 쪽을 어떻게든 성장을 시키려는 이런 것들이 꾸준하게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요게 이제 mainnet에 나오기 시작했다는 걸 우리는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여기에 대한 일정이나 진행 상황 꾸준하게 말씀드렸는데 드디어 이렇게 등장을 한 거예요. 그럼 요것만 보더라도 우리가 지금 당장 생각할 수 있는 건 무엇이다? 아, 자연스럽게 이게 성과로 연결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스타게이트 관련된 이 서비스 때문에라도 스타크넷은 꿈틀거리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아, 여기서 나오는 것 때문에 급등할 가능성 높아지고 있구나라는 걸 1번으로 둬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 냄새가 나잖아요. 다른 생태계들도 여기에 입지를 볼 수밖에 없는데 지금 어떤 소식 들려오고 있다. 탈중앙화 AI 플랫폼 리추얼 스타크넷 개발사와 파트너십을 맺게 되었다. 그러니까 지금 AI도 돈이 굉장히 많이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연스럽게 아, 유동성이 있네. 우리 여기 와가지고 수혜 좀 받자 라는 움직임이 커지게 되다 보니까는 현재 이런 움직임이 후속으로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구체적인 숫자까지 등장한다면 그때부터가 우리가 아, 스타크넷 꿈틀거리는 시작점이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머리 복잡하게 보지 마시고 그냥 요 지표 보시다가 꿈틀거리면 아, 가겠구나 요 생각하시면 이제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현재에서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 호재는 쌓여가고 있고 현재 지표는 어떤지까지 쭉 봤는데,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박스를 돌파하기 이 직전까지의 시간을 버티는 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다 이렇게 알면서 이제 손을 놔버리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이해는 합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좋은 거 잘 쌓여 있어요. 그리고 차트도 보면 이렇게 누군가가 사모으고 있는 흔적들도 보여지고 있죠. 근데 여기까지 다 봐놓고 마지막에 여기서 해선 안 될 선택을 해버린다. 솔직히 많이 좀 안타까운 상황 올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후회하지 말아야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스타크넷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 뭐니 뭐니 하더라도 지금 설명드렸던 이런 것들 총 정리한 것들, 구체적인 숫자 보고 향후 진행될 일정 예고된 거 이런 거 보면서 차트 어떻게 봐야 될지, 그리고 예상되는 시간 어느 정도고 우리가 이걸 맞춰가지고 올라갔을 때 타점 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거 잡아놨으니까 여러분들 자료 받아보시면 끝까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여기에 만족감을 느끼신다면 그만큼 채널을 키우기 위한 제 노력이 결실을 맺었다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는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 올라갔다 내려갔다 변동성은 있지만 단타를 할 수 있는 종목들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죠. 하다 보니까 저는 24년 10월 31일 목요일 오전 8시 46분에 센티넬 프로토콜 90.원에 104원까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왜 하필 센티넬 프로토콜이냐? 이거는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센티넬 프로토콜은 현재 체인 바운티로 본사의 이름이 바뀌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토큰도 곧 rebranding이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전에 예고했을 때 뭐라고 했다? 요 토큰 10월에 발행하고 12월 본격적으로 mainnet 출시할 예정이다. 자, 그렇다면은 10월 말에 한번, 12월에 한번 변동 나올 가능성 높겠네. 첫 번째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10월 29일까지 특별한 얘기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말일 가까워졌을 때 한번 터질 가능성 높다? 이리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게다가 차트를 딱 봤을 때 뭐가 보여지게 되었었냐? 내 집 들어왔네. 아, 그러면 뭔가 나오기 직전인가 보구나. 해서 31일 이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었고요. 그 이후 정확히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에 그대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며 자, 104원 돌파하고 최대 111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5% 못 먹는 게 이상한 것이다. 이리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오늘 아침에 또 한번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로 쉽게 쉽게 매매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었다는 거 다시 한번 우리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번 달 한 달 마무리 잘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다음 종목에 대해서도 굉장히 기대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저는 준비 끝냈습니다. 어떤 걸 보면서 준비하고 있다? JP모건, 트럼프 당선되면 비트코인, 금 모두. 비트코인 지금도 올라가고 있죠. 더 올라갈 가능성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순환매를 맞는 알트코인의 변동성은 굉장히 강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업 실적은 좋은데 지금 가격만 아래인 지금 저평가 종목들 있잖아요. 요것들 지금 list up을 해놨거든요. 한번 받아보고 싶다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010-2533-4019번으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여기에서 만족감 느끼시게 된다면 그만큼 좋은 퀄리티의 종목을 보내드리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채널 키우기 위해 저도 열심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